어, 어떤 object를 만들었을 때, 모델링 했을 때 revolve를 이용해서 이런 형태의 모양을 만들었을 때라든가, 그 다음 이제 이 boolean을 통해서 이런 형태의 모양을, 뭐 이건 뭐 이렇게 만들 리는 없겠지만 어찌됐건 boolean 형태의 모양을 이렇게 만들었을 때 이걸 저장하고 오픈했을 때 이상하게 object는 별로 없는데 로딩 속도가 느리다든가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가 의외로 많다든가, 그리고 왼쪽에 outliner에서 보게 되면 여러 가지 뭔가 지저분한 것들이 있다, 있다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정리하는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는 object를 클릭을 해보게 되면 여기에 input 항목에 이렇게 revolve라고 하는 게 만들어져 있는 이 명령어, 여기에 적용되어 있는 명령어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NURBS tessellate라고 해서 이 polygon으로 전환되면서 그거에 대한 수치값에 대한 자료들이 history가 남아 있습니다. 얘가 이제 어떤 명령어를 사용했다라는 그런 정보들이 남아 있는 상태거든요. 여기는 이제 boolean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polygon cube에서부터 시작해서 어, poly bool operation 일, 이가 이렇게 있고요. 그 항목은 이렇게 difference에 그 다음에도 difference의 형태가 남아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나 outliner에서 보게 되면 여기는 커브 선택해서 움직여 보게 되면 이렇게 revolve라는 명령어가 다시 반영이 돼서 변형이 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게 되면 boolean을 적용한 여기 있는 object들을 이렇게 선택해서 옮겨주게 되면 다시금 이게 boolean이 재조정되는 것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history라고 하는 것들이 남아서 그런 이슈가 되게 되는 건데요. 그런 것들을 좀 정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있는 이 명령어들은 이 파일을 열면서 어, 실행을 시켜줍니다. 이런 형태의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커브를 이용한 revolve, 그리고 여기는 boolean을 이용해서 이런 형태, polygon 몇 개의 object cube를 가지고 몇 개의 형태로 재생성을 해주는 그게 파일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많이 operating, 그러니까 여기 있는 명령어들이 많이 누적되어 있다라고 하면 그 누적되는 그 만들 때 그 시간이 계속 걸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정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 object의 자체로 읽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르게 읽을 수 있고 데이터의 그런 것 내용도 좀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 방법이 뭐냐 하면 언제 한번 언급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edit 해보게 되면 delete by type의 history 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여기 있는 걸 이용하게 되면 선택한 object에 여기는 input 항목 history를 지워주는 거고요. delete all by type의 history를 하게 되면 화면에 있는 모든 object의 history를 지워주는 겁니다.
혹시라도 여기 있는 이 커브를 이용해서 재조정이 필요한 object들은 이런 식으로 지우면 안 되고요. 만약에 어, 모든 object에 그런 상황이 없다라고 하면 delete all by type history 이용해서 이렇게 지워주게 되면 왼쪽에 outliner를 보게 되면 커브와 그 다음에 revolve object와 polycube 이렇게 세 개의 object만 남게 되고요. 여기 있는 object는 더 이상 input이 없기 때문에 여기 polygon의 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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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들이 저장돼서 상당히 가벼운 형태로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럼 열 때도 훨씬 더 빠르게 열리게 되고요. 여기는 커브는 음, 실제로 여기는 이 object랑 전혀 연관이 없어지게 되고요. 이렇게 delete 키를 이용해 지워지거나 아니면 여러 개의 커브들이 있다라고 하면 여기 마찬가지로 edit에 delete all by type, 여기에 커브라고 하는 NURBS curve라고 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delete all by type polygon curve 어디 갔니? 어, 어 여기 없군요. 여기에는 뭐 커브 형태가 없고 어, 여기 at select에 보게 되면 delete all by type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 delete all by type이 all by type에 있어서 NURBS curve를 선택하게 되면 화면상에 있는 모든 커브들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 상태에서 delete를 해주게 되면 edit에 delete를 해주게 되면 이제 지워지게 되니까 그것도 데이터를 줄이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어, 이렇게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좀 정리해서 해주는 게 어, 오픈하고 그 다음에 작업할 때 훨씬 도움이 되, 되거든요. 그러니까 꼭 명심하시고 필요한 부분을 이렇게 정리해서 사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번 부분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모델링의 엑스트라 모델링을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